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 제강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게임 내에서 이펙트가 있을 때 방송 화면이 끊김이 생긴다고 합니다. 문제 다시 보기를 확인해보죠.
네, 해주세요.
네.
돌아버린 겁니까, 휴먼? 아, 야!
특정 상황에서 확실히 멈칫거리는 게 있네요. 사양 부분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씨피유는 i5 팔사공공, 지피유는 GTX ten fifty Ti입니다. 음, 그래픽카드가 조금 불안하네요. 모니터는 천구백이십 천팔십 육십 헤르츠 한 개를 사용 중이시고 씨피유 Z를 확인하면 씨피유 정보와 비삼육공 칩셋의 기가바이트 메인보드, 램은 삼십이 기가 듀얼 채널입니다. 그래픽카드가 ten fifty Ti인 것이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데바데 정도의 게임에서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송출 설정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OBS를 사용 중이시고 버전은 이십오 점 영 점 팔, 출력 설정은 인코더가 엔브이엔씨 뉴, bitrate가 육천, 키프레임은 이, 사전 설정은 낮은 지연시간 및 품질, 프로파일은 하이입니다. 비디오는 기본 해상도와 출력 해상도 모두 천구백이십, 천팔십, 축소 필터는 십육 샘플에 에프피에스가 육십입니다. 여기서 불편한 거라곤 출력 배열 재조정이 체크가 되어 있는 것인데 이게 방송화면에서 문제를 만들거나 하진 않습니다. 사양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하지만 주 컨텐츠를 하는 데바데에서는 충분한 사양이고 방송 설정도 문제가 없고 진행하는 데 지장이 없는 상태라고 보여지네요. 설치된 프로그램 리스트입니다. 팀뷰어가 보이고 로지텍 캡처, 엔비디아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그리고 아주 많은 은행 관련 프로그램들, 눈에 밟히는 녀석들을 정리를 부탁했습니다.
뭐하게?
이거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해보게. 미안. 한 번만, 한 번만.
이씨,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음,
미안해, 미안해.
실험한다. 세 개 던진다. 뺑뺑 돌아 빨리.
오케이. 음. 와. 와.
둘,
네. 오케이.
진짜 하나도 안 끊겨.
오케이.
테스트를 위해서 일부러 스모그 같은 스킬을 중첩시켰네요. 화면에 조금 큰 이펙트가 보이면 끊기던 화면이 이렇게 여러 번 스킬을 중첩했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네요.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사례의 경우엔 방송으로 풀어나가는 컨텐츠나 사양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단순히 컴에 설치된 몇 가지 프로그램들이 발목을 잡았던 경우입니다. 특히 은행 관련 프로그램들이 컴에 상주하면서 이런 문제를 자주 만들곤 하죠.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